경매하면서 공동투자 절대 실패 안 하는 단 하나의 조건이 뭔지 아세요? 네, 맞아요. 그냥 안 하는 거예요. 경매를 학원이나 스터디에서 배울 때 한 번쯤은 공동투자를 생각을 하게 되죠. 공동투자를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돈과 욕심이 아닐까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물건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투자금이 적다 보니까 지인 아니면 학원이나 스터디를 다니면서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돈을 모아서 하면 어떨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죠. 그리고 소액으로 내 시간을 덜 쓰면서 돈을 벌고 싶은 욕심이 이런 공투를 생각하게 되는 요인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나 혼자 한다면 돈과 시간, 그 과정을 스스로 해야 되는 게 어렵다고 남들과 같이 하려고 하는 거죠. 모든 투자가 사실 성공할 순 없지만 호기심과 나의 상황에 맞지 않는 욕심으로 했다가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도 제 주변에서 보게 되거든요. 물론 공동 투자에 대한 장단점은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지인들과 공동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공투를 하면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공투를 하시려고 한다면 각자 잘 판단하시고 조금 더 안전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 보시고 나는 공투를 하겠다는 확신이 드신다면 그것도 내 선택이니까요. 나는 꼭 공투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가장 중요한 조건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세요. 보통 공투는 경매를 배우기 위해서 다닌 학원이나 어떤 모임에서 모집을 하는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는 각자 지인이나 학원, 모임에서 알게 된 사람들과 개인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죠. 먼저 학원에서 소액으로 여러 사람들을 모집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실전 경험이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공동 투자를 고민하게 되죠. 유명한 학원에서 하는 거니까 안전할 거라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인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로 투자금 회수가 언제 가능한지, 두 번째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떤 안전장치가 있는지, 사실 이런 것들을 잘 체크했다고 하더라도 투자는 100%가 없잖아요. 유명한 학원이라서 이런 리스크 관리를 잘해주고 컨트롤 타워가 확실하니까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공투에 대한 여러 피해 사례를 뉴스에서 많이들 봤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인들이나 어떤 학원이나 모임에서 알게 돼서 같이 하는 경우가 있죠.
여러 안전장치도 만들고 공증도 받고 서로 약속도 하면서 으쌰으쌰 합니다. 문제가 안 생기면 문제가 없는 거고 문제가 생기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중간에 투자금을 빼면 안 된다. 얼마에 어느 기간 안에 매도한다. 각자 일은 어떻게 분담한다. 여러 부분을 구체적으로 의논하지만 사실 사람 일은 한 치 앞도 모르는데 그게 100% 확실할까요? 사람이 얼마나 좋은데 착한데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것 또한 알 수 없죠. 가족하고도 가장 친한 친구하고도 공투하다가 싸우는 경우가 많은데 학원이나 모임에서 알게 된 사람이 정말 처음 나와 했던 약속과 계획대로 아무 문제 없이 갈 거라 확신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 제 멤버분 중에 남자친구하고 공투를 하려고 해서 제가 말렸던 기억이 나는데 나중에 헤어졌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때 공투를 같이 했으면 헤어졌어도 계속 연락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물건에 대한 의논이 잘 될까요? 그러면 우리는 왜 공투를 고민을 하게 될까요? 저도 지금까지 많은 공투를 했거든요. 그때 왜 내가 어떤 부분 때문에 공투를 생각하게 됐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가진 돈으로 할 수 없는 물건을 할 수 있죠. 투자금이 소액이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물건은 못하고 내 돈으로 할 수 있는 물건은 마음에 안 들고 이런 현실이 되다 보니까 나와 비슷한 투자금으로 시작하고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하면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근데 생각해보면 내 돈 2천만 원 투자해서 1,000만 원 버는 거하고 4명이 각각 2천만 원씩 총 8천만 원 투자해서 4천만 원 버는 거하고 똑같아요. 수익금 4천만 원을 4명이 나누면 각자 1,000만 원을 버는 거니까요. 두 번째로 일을 서로 나눠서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경매 처음 배울 때 공투를 하게 됐는데 서로 경매에 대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의지도 할 수 있고 서로 일을 나눠서 보게 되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죠. 물건 찾는 것부터 시세조사, 명도, 수리 이런 것들을 서로 일을 나눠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는데, 하지만 그 일을 보는 시간이 명확하게 똑같을 수 없겠죠. 누구는 그 물건에 대해서 일을 보는데 2시간씩 쓰고 누구는 3시간을 쓰고, 그런데 수익금을 똑같이 가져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 부분에 불만이 하나씩 하나씩 쌓이면 나중에 분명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공투를 몇 명이랑 하고 있는데 이런 문제가 지금 없다면 그 중에 누구는 분명히 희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희생을 하고 참는 분들이 있어서 문제없이 가고 있는 거지만 나중에 그 불합리함을 얘기하면 문제가 하나씩 생기게 됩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같이 하신 분들이 희생을 해주셔서 아무 문제 없이 잘 마무리를 했지만 주변에서 이런 문제로 고민하신 분들을 꽤 많이 보게 되거든요. 잘 되면 아무 문제는 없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면 친구도 잃고 돈도 잃고 상처만 남게 되거든요. 보통 그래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우리는 절대 그럴 일이 없어. 서로 믿고 가는 거지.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말대로 할게. 이런 말들이 돈이 걸리다 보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투를 생각하고 계시고 꼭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이 조건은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매로 공투를 하겠다면 나보다 모르는 사람하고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경매를 배우다 보면 너 요즘 경매한다면서 괜찮은 물건 있으면 나랑 같이 하자. 소개 좀 해줘봐. 이런 분들이 꼭 생겨요. 그런 분들과 공투하면 마음고생이 엄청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경매로 공투를 하게 되면 여러 과정들이 있고 그 안에서 해결해야 될 것들이 참 많죠. 그 중에 수리비나 미납관리비, 대출, 명도비 여러 부분에서 돈을 써야 되고 협의도 해야 되는데 나보다 경매를 모르면 내가 일일이 다 설명하고 설득을 시킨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시간도 걸리고 그걸 설명하는 사람은 점점 지쳐갑니다. 그리고 일은 경매를 아는 사람이 봐야겠죠. 그런데 수익은 똑같이 나눠야 돼요. 이걸 처음 공투하는 시점에서 잘 생각 안 하고 같은 투자금으로 했으니까 수익금도 똑같이 나누자 이렇게 얘기했다가 일은 일대로 하고 불만은 생길 거고, 그래서 나중에 그 부분을 얘기해서 내가 더 가져가야 된다라고 하면 다른 사람은 납득을 못하죠. 그리고 감정이 안 좋게 되면서 그 관계도 예전같이 지내기 힘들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처음부터 내가 경매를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아는데 똑같은 투자금을 넣었다면 나누는 수익금을 더 가져가야겠죠. 일을 보면서 또 여러 가지 경비도 쓰게 되니까요. 경비를 모아서 쓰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왜 이 금액이 나왔냐라고 얘기가 나오는 경우도 봤습니다. 아니면 경매를 더 잘 알고 주도를 하는 사람은 아예 투자금을 안 넣고 모든 일을 다 보고 수익금을 똑같이 나누는 방법도 좋겠죠. 두 번째는 최소한 나만큼 경매 경험과 지식이 있는 사람과 하셔야 돼요. 앞에서 얘기한 내용과 반대인데 나만큼 경험과 지식이 있다면 그 과정을 다 이해하고 일도 같이 볼 수 있고 결정도 빠르겠죠. 똑같은 투자금과 똑같은 수익금을 나눈다면 최소한 나와 비슷한 경험과 지식이 있는 분과 해야 상대적으로 덜 피곤합니다. 세 번째는 온전하게 나한테 맡기는 사람과 하세요. 내가 어떤 물건, 가격, 비용이 들어가도 정확하게 공유를 해주면 그 부분에 대해서 믿어주는 분과 하세요.
물론 이 부분은 서로 신뢰가 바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오래 알던 사이가 되면 더 유리하겠죠. 절대 먼저 공투를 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먼저 공투를 하자고 했을 때 이렇게 의논을 해볼 수 있겠죠. 부동산 경매에서 공투는 계속 해왔던 건데 사실 유명한 학원에서 공투 회원을 모집하고 피해가 생기면서 이슈가 됐는데요. 공투가 좋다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공투로 좋은 수익을 만든 성공 사례도 많거든요. 저도 공투를 꽤 많이 했으니까요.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는 혼자 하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내가 시간과 돈을 안 쓰면서 누구에게 의지해서 하게 되면 편하겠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라고 하듯이 그 이면에는 분명히 다른 리스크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돈이 소액이라면 그거에 맞는 물건을 찾아서 하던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내가 원하는 물건을 할 수 있는 만큼의 돈을 모아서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절대 조급해 할 필요가 없거든요. 부동산 투자는 평생 해야 되는 거고 절대 1년, 2년 했다가 성과가 드라마틱하게 나오지 않아요. 내 기준을 만들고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경매 물건은 계속 나올 거고 하나하나 준비를 하면서 안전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경매를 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게 권리분석이죠. 가장 기본적인 권리분석만 할 줄 알면 경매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텐데요. 경매 시작할 때 이 차이만 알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권리분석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시고 이 영상 보시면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